오늘은 자켓 2일차. 오늘은 반짝반짝 샹들리에 아래에서 찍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도 많이 뭘 안 했어요. 그쵸? 되게 자연스럽게 했습니다. 저도 잘 나올 것 같아요. 열심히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수록곡 중에 샹들리에라는 곡이 있어요. 딱 소품으로 샹들리에 써가지고 이번 앨범이랑 되게 완전 찰떡이네요. 포즈들을 취하면서 춤추는 것 같아서 또 다른 내 재미를 느끼는 것 같아서 자켓 촬영할 때 너무 재밌어요. 똑같은 포즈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항상 새로운 포즈를 자켓 때 보여주는 거예요. 항상 춤추듯이 포즈를 하는 것 같아요.
항상 셀카를 찍지만 정말 어떤 포즈를 취해야 될지 뭔가 똑같은 게 겹치고 싶지 않은데 고민이네요, 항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포즈가 가장 좋은지. 해보겠습니다.
네, 앨범마다 쓰는 거. 이름.
매 앨범마다 똑같이 쓰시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름을 어떻게 다르게 써야죠? 그렇잖아요.
글씨체 말하는 거예요.
태형 씨도 똑같잖아요.
저 좀 다르게 썼는데.
사인 바꾸고 싶다. 사인 바꿔도 되나요?
이미 여러 번 바꾸신 걸로 아는데요.
한 적 한 번도 없는데요. 이게 처음이라고.
거짓말하지 마.
아니 진짜로. 그때는 내가 좀 뚝딱거려가지고 제대로 못한 거지. 이거 맞아.
그래요?
로이티에게 감동적인 편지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태형 씨 얼마나 감동적이게 썼죠?
엄청 감동적이게 썼는데
감동적이게 써야 되는데 굉장히 형식적인 말들을 썼네요.
아니요? 뭐 얼마나 감동적이게 쓰는지 볼게요.
네.
네. 어디 한번 소설 써주세요.
아, 소설?
소설 써주세요.
감동적인 소설이에요?
감동적인 소설이죠. 감동소설. 써주세요.
네.
이 다큐 쓰기만 해봐요. 다큐도 감동적인데. 환경 파괴 무슨 일이야?
환경파괴 아닌데요.
이 두 장 이면지를 어떻게 잘 사용하실 건가요?
네, 제가 여기다 그림을 그릴 거예요. 제가 잘 사용하도록 할게요, 태형 씨. 걱정 안 해주셔도 돼요. 편지에 집중하시는 게 어떨까요?
아, 빨리 빨리 쓰세요.
편지에 집중하세요.
아, 궁금해서 얼마나 잘 쓸까.
빨리 편지에 집중하세요. 형식적인 말만 이렇게 쓰시지 마시고.
형식적이려면 어떻게 러비티 봤을 때 러비티가 진심을 다해서 편지 쓰고 있는데 지금 이 친구 어떡해요. 너 형식적으로 쓰지 마. 반대로 써.
전 형식과 소설을 섞을 거예요.
첫 번째 줄, 세 번째 줄 바꿔서 써.
전 형식과 <laughs>
감사하다고 하지 마. 고맙다고 하지 마. 너 형식적으로 쓰기만 해.
감사한 건 감사한 거지.
바로 지워버릴 거야 그냥.
감사한 건 감사한 거지, 태영아.
지워버릴 거야. 그러니까 다른 식으로 표현해.
그래?
다른 식으로.
네네.
안녕하세요.
붓기 빼는 중. 급하게 들어가기 전에. 맞나 이거? 제 차례였는데 조명 바꾸고 가신대요. 그래서 급하게 목을 주무르면서 붓기를 뺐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저희가 교복 베이스로 된 제복이에요. 근데 이렇게 블링 블링한 거를 박아가지고 뒷배경은 또 블링 블링한 저 샹들리에예요. 그래서 이게 반짝반짝거리면서 더 이쁠 거예요. 네, 제복 스타일의 느낌입니다.
그러면
좀만 옆으로 가봐. 좀만 힘내요. 웃어. 아, 스멜파 천즈 우승. 예. 이거 올라갈 때쯤 한참 뒤겠지만 이거 올라갈 때 스맨파가 나오지 않을까요? 너 이거 알아?
그게 뭐야?
뭐라 팬싸 때
글쎄 형준이 형이 촬영 중에 갑자기 방구를 낀 거예요.
안 꼈다고.
그래서 갑자기
안 꼈다니까.
그럼 누군데?
아니, 촬영 중에 방구를 끼는 그런 아이돌 되겠냐고. 방구를 낄 수 있어. 근데 내가 어떻게 알아?
그럼 누구야? 진영이.
내가 촬영 중에 방구를 끼겠습니까?
장난이에요, 다. 아무도 안 꼈어요. 로비티 아시죠?
그렇지라.
형준이 형은 방구 같은 건 절대 안 끼는 사람이에요. 아, 세림이 형이 꼈네.
아니야.
세림이 형이 저희 촬영할 때 옆에서 방구 꼈대요.
아니, 사실 제가 꼈어요. 체리만 지켜줘.
JEONGMO.
제 유형.
JUNGMO. 나는 성은 SEO는. 정말 설마 오이 I 헷갈린 거야?
나 정모 형이랑 설마 우빈이 형인 줄 알았어.
어?
머리 색깔 똑같아.
헷갈려.
여러분, 정모 형이 맞춤 뽀뽀 좀 해야겠네요.
나 지금 조금 헷갈려요.
지금 뭐 틀렸어?
여기서 틀리지 않았어.
알았어?
틀린 것 같아 보여?
근데 그냥 글씨가 틀렸어. 지렁이야 이게?
구렁이야.
<laughs> 지렁이.
편지를 보내면서
아니 근데 편지는 안 볼게. 그리고 형 좋은 냄새 나. 좋은 냄새 나. 프랑스 뿌렸어요 오늘?
아, 뿌렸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자켓 2일차고요.
2일차입니다.
세 번째 컨셉 자켓 앨범입니다. 저희가 딱 보면 알겠지만 bling bling하게 입었잖아요. 이게 뭐냐면 저희 교복 정장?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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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ing.
아니다. 자켓 아닌데? 제복이에요. 그래서 이거 보면 저희 로고를 이렇게 달았고요. bling bling하게 했고 저희 뒤에 배경 보시면 샹들리에 그래가지고 되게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앨범입니다.
맞습니다. 저희 이제 수록곡에 샹들리에가 있다고 해서 제가 세트로 샹들리에를 해봤는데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샹들리에가 뭔지 아세요?
우리 수록곡이에요.
아니야, 저 샹들리에는 우리 그 운석 있잖아. 우리 운석 맞아서 태어났잖아.
운석 맞은 게 아니라 운석이 떨어지는 걸 보고 저희가 쓰러져가지고
그러셨어요.
아, 맞아.
능력을 얻은 거죠.
운석에서 태어나진 않았어요.
지금 방금 말해주셨어.
운석에서 태어난 거면 거의 그거 아니야?
방금 말해주셨다고.
저는 학교 가다가
박혁거세 아니야? 알아서 태어난.
그러니까.
형 진짜 이뻤어요.
형 진짜 이뻤어요.
세림이 형 진짜 이뻤어. 정모 형은 조금 아쉬웠어. 장난이에요. 형 진짜 별로였어. <laughs> 내가 장난이라 말했잖아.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좀 아쉬웠어가 장난인 거야, 별로였어가 장난인 거야.
안녕하세요, 러니캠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모가 나타났다. 자, 저희 뭐 하러 왔어요?
저희는 지금 자켓 이틀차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틀차인데 이번 컨셉은 <laughs> 세 번째 컨셉이라 마지막 날이에요. 마지막 날.
맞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끝나고 아주 끝내주게 맛있게 치팅할 거지.
치팅할 거예요? 뭔가 컨셉이 살짝 교복이고 왕자님이어가지고 러비티가 좋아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번 컨셉 이름은 코스모스 버전이니까 막 이런 막 반짝이는 약간 별 같은 거랑.
코스모스. 반짝이 CLC 크래비티.
맞아요. 너무 예뻐요.
맞아요.
정모가 이번에 갈색 머리 했잖아요.
맞아요. 갈머리
오랜만에 또 색깔을 넣어서 느낌이 좀 다르네.
좀 달라요?
좀 다르네요.
원래 항상 흑발했었거든요.
약간 더 밝아졌다라고 해야 되나?
맞아요.
옛날 연습생 모습 생각나가지고 약간 더 풋풋해진 것 같아요.
오, 회춘 해죠.
맞아, 맞아.
이런 거 사자성어로 뭐라 말해야 되지?
해충?
회춘. 회춘이 살짝 젊어졌다.
남은 촬영도 화이팅하고 맛있는 거 먹자.
화이팅! 맞습니다. 화이팅! 지금 저녁으로 치킨이 와 있습니다.
맞아, 저녁 시간이에요. 자, 이렇게 맞죠?
맞죠? 뿅!
진짜 예뻐요. 샹들리에랑 찍어가지고 flashlight까지 이제 비추니까 빛 번짐이 모니터에서 나왔을 때 되게 되게 예쁘게 나와요.
이거 왜 샹들리에인지 알아요?
몰라.
우리 세계관에서 운석 있잖아요. 그 운석을 뜻하면서 우리 수록곡에 있는 샹들리에를 뜻하는 거예요.
아, 진짜? 유닛 찍는 거 제가 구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든 잘 나오게 하네. 아이고, 조명이 꺼졌어. 뭐해 이제? 너 유닛 찍어야지. 아, 세림이 개인부터? 꼭 도망가. 눈부셔. 세린이 구경해야겠다. 샹들리에 가려져 있네. 한번 볼까? 오. 가쁜 뮤비 촬영. <laughs> 야, 지금 어두워가지고 안 나와. 흐리게 나와, 흐리게. 나 이제 밥 먹으러 간다. 안녕.
나?